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 말씀을 보면 이 차 선교여행이 이제 끝이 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주보에 넣어드린 주보, 지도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지난주까지 고린도에 있었던 일을 보았습니다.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게 되면서 많은 일이 있었죠. 홈페이지 칼럼, 오늘자 칼럼에도 지도를 넣어드렸어요. 고린도에 있었던 이제 바울과 또 함께 했었던 선교팀 그리고 아굴라 부부가 자, 배를 타고 어디서 떠나요? 어디서 떠납니까? 고린도요. 여러분 고린도를 찾아보십시오. 고린도. 고린도 어딘지 보이십니까? 고린도에서 몇 년 있었습니까? 일 년 육 개월 있었어요. 이제 거기에서 배를 타고 어디로 가요? 에베소로 이제 가게 되죠. 자, 에베소에 도착을 해서 거기에 누구를 남겨놓느냐 하면 아굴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그 에베소에 남겨두고 바울은 선교팀과 함께 로도섬을 지나죠. 자, 그리고 어디로 가요? 가이사랴로 가게 됩니다. 이 가이사랴는 항구예요. 항구에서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나중에 수리아 안디옥으로 올라가면서 이 차 선교여행이 마쳐지게 됩니다. 자, 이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 차 선교여행이 끝이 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바로 삼 차 선교여행이 시작이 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시간의 텀이 없이 그냥 바로 삼 차 여행을 간 것이 아니라 중간에 시간의 간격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본문으로 이제 다시 돌아와 보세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제 보시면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에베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근데 이 에베소에 있었던 일인데 지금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이 사건이 있을 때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에베소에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에베소 없습니다. 어디 갔습니까? 어디로? 로마로 갔다고요? 어디로 가요? 가이사랴로 갔잖아요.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갔어요. 그러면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에는 에베소에 있었던 일인데 이때 당시에는 사도 바울이 없었던 때에 있었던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사도 바울은 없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고 지금쯤 뭐 돌아오는 길이든지 아니면 수리아 안디옥에 머물러 있었던지 사도 바울이 없었던 때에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사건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 이 아볼로라고 한 사람이 에베소에서, 에베소에 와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이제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아볼라, 아볼로라고 한 사람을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이 능력과 실력이 대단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이 아볼로라고 한 사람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아볼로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알렉산드리아가 어디냐면 아프리카 대륙의 맨 끝 북쪽, 북쪽입니다. 이집트 있는 땅인데 그 가장 북쪽의 항구 도시로 지중해와 맞닿아 있었던 곳, 거기가 이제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곳입니다. 비씨 삼백삼십이 년에 알렉산더가 그 땅을 정복하면서 자기 이름을 따가지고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이름을, 그 도시의 이름을 짓게 되죠. 그때 당시에 로마가 다스리던 땅, 로마 제국 가운데서 로마 다음에 큰 도시, 거기가 바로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도시만 큰 게 아니라 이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곳에는요, 최고의 학문 도시였어요. 그래서 로마 제국 안에서 가장 큰 도서관이 있었던 곳이 바로 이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곳입니다. 안타깝게도 이슬람 지도자였던 칼리프 오마르가 에이디 칠 세기 정도에 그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곳을 정복을 하면서 이 도서관도 다 파괴를 시켜서 그 안에 소장되어 있던 모든 장서가 다 불타 없어지게 됩니다. 아쉬운, 학자들이 볼 때는 가장 아쉬운 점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거나 그 당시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곳은 학문과 철학과 세계 문화를 선도했던 곳이 바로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곳입니다. 자, 아볼로가 알렉산드리아 출신답게 이십사 절에 보면 뭐가 좋았대요? 언변이 좋았고 또 성경에 능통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쉽게 말하면 성경에 박식하고 설교도 잘했다라고 한 뜻입니다. 아볼로가 어느 만큼 대단한 실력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가, 좀 더 설명을 하자면 네 가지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이 아볼로라고 한 사람은요, 사도 바울과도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비슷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고린도 전서 이제 말씀 보시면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편지를 썼던 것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이 고린도 교회는 당파가 만들어졌어요. 어떤 당파가 있었냐? 예수파 있었고요. 또 베드로파가 있었고 사도 바울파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파가 있었어요?
아볼로파가 있었어요. 아볼로는요, 그만큼 바울과 비등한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자, 두 번째로 아볼로의 능력과 실력이 어느 정도였는가라고 하는 것을 고린도전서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오 페이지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삼 장 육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바울이 자기는 심었다, 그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인정할 정도로 아볼로가 능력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뭐 아볼로의 능력과 내 능력이 다르다, 뭐 그런 뜻으로 말한 것이 아니라 두 사람 모두 동일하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인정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세 번째로 이 아볼로가 어떤 능력과 실력을 가지고 있었는가라고 하는 증거가 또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 신약의 이십칠 권 가운데 저자가 모르는, 저자를 모르는 성경이 어떤 성경입니까? 히브리서는 저자가 누군지 모릅니다. 학자들 의견이 이제 분분하긴 합니다만 사도 바울이 썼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볼로가 썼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바울이 썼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근거는 신약 성경의 반을 사도 바울이 썼고, 그리고 히브리서를 내용을 보면 유대주의에 정통한 사람이 썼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런 사람이 사도 바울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한편으로 아볼로가 썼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바울이 쓴 서신서를 보면 다 자기 이름을 쓰고 있다, 내가 썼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있는데 히브리서만큼은 누가 썼다, 자기가 썼다라고 얘기하지 않은 것을 보면 바울이 쓴 것이 아니고 이만큼 어떤 유대주의에 정통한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볼로밖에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히브리서를 누가 썼느냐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보십시오. 많은 학자가 아볼로의 실력이 히브리서를 쓸 만큼 능력이 있었다, 실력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네 번째, 아볼로가 얼마나 훌륭했느냐라고 한 증거가 바울이 아볼로 때문에 공격을 많이 받습니다. 어떤 공격을 받느냐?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 말씀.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구십육 페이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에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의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아멘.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십 절 말씀. 바울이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도 시원치 않다라고 하는 거죠. 편지만 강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대할 때는 아주 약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얘기를 들은 이유가 누구냐? 누구랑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아볼로랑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왜 아볼로랑 비교하느냐? 고린도 교회 초대 담임 목사가 아볼로입니다. 자, 그러니까 아볼로와 사도 바울을 비교할 수밖에 없죠. 사도 바울은 편지는 강한데 이 몸으로 대할 때는 아주 약하다, 변변치 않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을 보면 아볼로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지식이 뛰어나고 설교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이렇게 몇 가지 아볼로의 뛰어난 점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 나누고자 하는 것은 그가 그 뛰어난 능력과 실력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 받았느냐라고 하는 것을 보게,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알, 우리가 알다시피 능력이 비슷한 사람이 모이면요, 묘한 알력이 생기게 됩니다. 쓸데없는 경쟁을 하고 힘겨루기를 하게 되죠. 바울과 아볼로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보시면 둘이 실력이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실력이 비슷한 사람끼리 라이벌 관계가 만들어지고 알력을 형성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바울 입장에 생각을 해보시면 아볼로만 없었다라고 한다면 내가 좀 더 주목을 받을 수 있었을 것이고, 내가 아볼로와 비교당하지 않아서 굴욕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아볼로 입장에서도 바울만 없었다면 내가 당대 뛰어난 어떤 전도자가 될 수 있었, 있었는데 이 바울 때문에 가려가지고 빛에 가려가지고 내가 빛을 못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바울과 아볼로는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었는가? 어떻게 서로 시기하지 않고 약점을 보완해 주면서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었는가? 그 이유를 두 가지를 한번 살펴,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아볼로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집중해 보면서 이 둘이 싸우지 않고 라이벌 관계가 아니라 어떻게 협력의 관계가 되었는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아볼로는요, 겸손의 사람이었습니다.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뭘 보면 알 수 있느냐? 그가 배우는 것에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그가 겸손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죠. 자, 앞에 말씀드렸듯이 아볼로는요, 지식의 부족함이 별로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아볼로가 전하는 복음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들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거기에 중요한 십자가가 빠져 있었던 겁니다. 십자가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를 부르는 거죠. 내가 당신의 복음을 들어보니까 십자가의 복음이 빠져 있더라. 나한테 와서 배워라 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아볼로가 그럼 겸손하게 배웁니다. 아볼로가 겸손하게 배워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설교자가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에게 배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아볼로가 이 겸손하게 배웠다라고 하는 것을 묵상하면서 예전에 저에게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이제 교회를 개척했을 때 당시 이제 개척교회 목사님들이 모이는 모임이 있었어요. 그 모임에 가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교회를 개척하니까 주변에서 뭘 그렇게 자꾸 가르쳐 주겠다는 사람이 많더라는 거예요. 와가지고 목회를 가르쳐 주고 또 뭐 교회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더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저한테도 와가지고 뭘 이렇게 가르쳐 주겠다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떤 마음으로 뭐 그 말을 하는지는 뭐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만, 여러분, 누군가 내가 누군가에게 묻지 않았는데 저에게 뭘 가르쳐 주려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어떤 마음이 들어요? 참 듣는 게 어렵습니다. 듣는 게 쉽지 않아요. 그렇다고 뭐 제가 모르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도 아니라 뭐 다 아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런 얘기 들으려면요 아주 힘듭니다. 물론 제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진 않았습니다만 어이도 좀 없고 자존심도 좀 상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참 교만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뭐 제가 뭐 아볼로보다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근데 아볼로도 배웠는데 내가 뭐라고 그 얘기를 하는 소리를 듣지 못하고 막 속이 막 울그락불그락 해가지고 그 소리를 하는 것에 어이없어하고 참지 못했는가? 내가 참 교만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볼로는요 참 많이 배웠던 사람인데 배웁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직업이 뭡니까? 성경학자입니까?
성경에 능통한 자입니까? 뭐 했던 사람이에요? 직업이? 천막 만드는 사람 아닙니까? 근데 아볼로는요, 학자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 당신의 설교를 들어보니까 십자가가 빠져있더라. 내가 가르쳐주겠다. 와서 배워라. 그런 얘기에 두말 않고 배웠다라고 하는 거죠. 얼마나 겸손합니까? 이거는요, 교수 앞에 제자가 와서 아, 교수님 이걸 내가 들어보니까 이게 없네요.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랑 비슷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 아볼로와 같이 성경 지식도 많고 설교도 잘하는데 나보다 못한 사람이 와가지고 내가 당신 한 수에 가르쳐 주겠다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뭐라 그럴 것 같습니까? 여러분은 아, 그렇냐고, 아, 내가 배우겠다고, 한 수 배우겠다고 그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까? 자존심은 상하지만 예의는 지켜야 되겠, 되겠으니까 아, 네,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내가 배우겠습니다. 그러, 그러게 얘기하면서 그 자리를 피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볼로는요, 탁월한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하다라고 하는 말에 겸손하게 천막 만든 사람에게 배웠습니다. 이런 겸손함이 있었기 때문에 주의 도를 배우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고린도 교회 초대 목사가, 담임 목사가 됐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아볼로처럼 겸손한 마음, 겸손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겸손한 사람은요, 늘 배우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조금 안다라고 하면 얼마나 교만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도 평생 배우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아볼로가 이 바울과 다투지 않고 서로 약점을 보완하고 함께 동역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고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 제가 오늘 설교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요, 이 두 번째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을 알았다라고 하는 것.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칠 절 한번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아, 둘이 이제 어떻게 협력했느냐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요. 바, 아볼로와 바울이 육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아멘. 내용이 조금 모호할 수 있습니다만 이제 바울이 말하는 내용이 중요해요.
고린도 교회의 다툼이 일어나는 이유를 살펴보니까 서로 자기가 맞다는 겁니다. 서로 자기가 많이 알고 있으니까 내 말을 들으라는 거죠. 그래서 서로 당이, 당을 만들어 놓고 시기하고 경쟁을 했던 겁니다. 그러나 아볼로와 바울, 내가 아볼로와 같이 실력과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서로 협력을 했던 것을 내가 본을 보이지 않았냐, 충돌하지 않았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자기를 증명하는 차원에서 내 실력을 발휘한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누가 줬다고요? 하나님이 줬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줬다. 이거 어찌 이걸 가지고 너에게 자랑하느냐? 어찌 그거 가지고 싸우느냐? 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다시 말하면 바울이 받은 것이 있고 아볼로가 받은 것이 있어요. 각각 받은 것이 다를지라도 누구한테 받았습니까? 한 하나님한테 받았잖아요. 그러면 아볼로도 하나님 한 분에게 받았고 그리고 한 부분이 만들어지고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 능력을 받고 한 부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부분 부분이 서로 하나가 되면 누구를 나타나게 돼요? 하나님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서로 싸우지 말고 하나님을 나타내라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세상은 어떻습니까? 내가 가진 것과 상대방이 가진 것을 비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저울질하면서 상대방보다 내가 더 잘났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는, 말하고자 하는 것이 세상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치열하게 경쟁하고 피 튀기는 경쟁이 있게 되죠. 한 사람이 승리하면 그 승리에 진 사람이 반드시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요, 하나님이 나에게도 주셨고 하나님이 저 성도에게 주셨고 더 집사님에게 주셨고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을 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다른 것을 주신 이유는 누가 틀리고 누가 맞고 이거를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유하심이 드러나기를 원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죠. 그러면 서로 협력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낼 수 있는 삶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교회 안에 늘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이 점이 바울과 아볼로가 훌륭했던 점입니다. 단지 실력이 뛰어나서 훌륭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나만 받은 게 아니라 저 상대방도 받았기 때문에 서로 협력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과 아볼로는 서로 다투지 않았습니다. 라이벌 관계를 형성하지 않았어요. 눈에 보이는 것만 좋은 것이다, 그런 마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은 아볼로 역시 하나님의 일하시는 일꾼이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보시면요, 잘 드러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잘 드러나지 않는 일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드러나지 않는다고 중요하지 않은 일이 아니에요. 그 일 역시
너무나 중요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관점에서 둘 다 필요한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인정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케스트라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오케스트라를 보면 많은 악기들을 가지고 연주를 하는데 악기마다 다 소리가 다릅니다. 소리가 다른데 서로 자기가 돋보이려고 자기가 순서가 아닌데 막 툭툭
튀어나오고 소리도 막 자기 혼자 크게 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오케스트라는요
제대로 된 음악, 제대로 된 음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악기를 가진 사람들이 악보를 보고 지휘자 손을 보면서 자기 자리에 맞춰서 자기 순서에 맞춰서 적당한 소리로 음악을 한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음악이 만들어집니까? 이렇게 자기 역할을 잘 지키면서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조화를 이루고 협력을 이룰 때에
아름다운 작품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에도 하나님은 나와
다른 사람을 나에게 붙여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나에게 붙여주십니다. 그 중에는요, 실력이 뛰어난 사람도 있고 영성이 뛰어난 사람도 있고 기도 잘하는 분이 있고 찬양 잘하는 분이 있고 성경을 많이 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 우리에게 붙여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 사람을 모아서 나에게 붙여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서로 경쟁하라고 모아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서로 경쟁해서 네가 저 사람을 밟고 일어나라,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붙여주신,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신 것이 아니라 서로를 통해서 배우고 서로를 통해서 도움을 받으라고 묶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 같은 능력을 가졌으면 그 모임에는요 별로 배울 게 없어요.
아무리 전문가가 많이 있다 할지라도 똑같은 악기를 가진 전문가가 많이 모이면 풍성한 소리를 못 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 각자 다른 악기를 가지고 있고 각자 아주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음악은 너무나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교회 안에서 또 목장에서 나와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둘 중에 누가 윗자리를 차지하느냐, 누가 더 대접받, 대접받느냐, 누가 더 하나님께서 더 많은 능력을 주셨느냐, 이거 비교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그러면 피곤해집니다. 삶이 피곤해져요. 그렇게 비교하지 마시고요. 다른 사람을 내가 만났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만나게 하신 것은 더 풍성하게 만들려고 나를 다른 사람과 붙여주셨구나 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아볼로로 인해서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아볼로 역시 사도 바울로 인해서 시기하지 않았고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쓸데, 쓸데없는 겨, 어떤 경쟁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고 또 서로 각자의 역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길 바랍니다. 신앙생활할 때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나보다, 나보다 뛰어난 사람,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시기 질투하지 마시고 서로 협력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할 일이 있고요, 상대방이 할 일이 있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서로 높여주고 나보다 저 사람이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시고 그렇게 될 때 그 공동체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 밀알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을 기억하시고 또 이해하시고 한 공동체 안에서 시기와 질투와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감사가 안 되십니까? 안 되시면 묵상하십시오. 감사의 제목들을 끌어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를 왜 저 성도와 붙여주셨는가 이해하시고 또 저 사람을 통해서 내가 더 성숙하게 되길 바랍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과 같이 서로 얼굴을 빛나게 만드십시오. 또 저 성도 때문에 내가 좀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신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시고 우리 밀알교회 공동체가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